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기록되어져 있는 시편의 말씀 십 편, 십이 편 일 절로 팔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시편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 그리고 위기의 순간과 어려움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던 사람들의 찬양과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시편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시편 십이 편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메시지는 다윗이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다윗은 어떠한 하나님의 규칙과 법칙에 따라 찬양하는 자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잘 살펴보면 다윗은 시기와 질투와 분쟁과 많은 사람들의 거짓 속임수 가운데 많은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일 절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라고 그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 절에 기록된 대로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다윗 시대에도 이렇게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는 이러한 시대 상황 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그가 궁궐에 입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름 부음을 받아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음 왕으로 선정되었지만 그는 궁궐에 들어가자마자 사울 왕에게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 대한 거짓 증언을 하고 또 사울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수많은 아첨과 거짓 증언과 거짓말들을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다윗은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참 마음 아픈 순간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바로 이러한 때입니다. 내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거짓 증언을 하거나 혹은 거짓말로 사람들을 이간시키거나 거짓된 낭설을 통해서 정말 있지도 않은 일들을 이렇게 만들어낼 때 사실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배신감과 어려운 마음들이 지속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고난과 이러한 아픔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경험했던 고난과 아픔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셨던 그 십자가의 사건 가운데 많은 거짓 증인들이 일어나 주님을 거짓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있지도 않았던 일들, 억울한 일들, 그리고 정말 말도 되지 않는 거짓 증언들 앞에서 우리는 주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은 침묵하셨고 그 거짓 대응에 대하여, 거짓에 대하여 일일이 대응하지 않았음을 봅니다. 다만 오늘 시편이 기록하고 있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거짓 증언에 대해 대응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이 거짓된 상황을 아뢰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께 아뢰는 것, 이것이 지혜자가 배워야 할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삼 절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 특별히 시편 십이 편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메시지는 다윗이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다윗은 어떠한 하나님의 규칙과 법칙에 따라 찬양하는 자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잘 살펴보면 다윗은 시기와 질투와 분쟁과 많은 사람들의 거짓 속임수 가운데 많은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일 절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라고 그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 절에 기록된 대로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다윗 시대에도 이렇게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는 이러한 시대 상황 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그가 궁궐에 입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름 부음을 받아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음 왕으로 선정되었지만 그는 궁궐에 들어가자마자 사울 왕에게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 대한 거짓 증언을 하고 또 사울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수많은 아첨과 거짓 증언과 거짓말들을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다윗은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참 마음 아픈 순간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바로 이러한 때입니다. 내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거짓 증언을 하거나 혹은 거짓말로 사람들을 이간시키거나 거짓된 낭설을 통해서 정말 있지도 않은 일들을 이렇게 만들어낼 때 사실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배신감과 어려운 마음들이 지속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고난과 이러한 아픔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경험했던 고난과 아픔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셨던 그 십자가의 사건 가운데 많은 거짓 증인들이 일어나 주님을 거짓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있지도 않았던 일들, 억울한 일들, 그리고 정말 말도 되지 않는 거짓 증언들 앞에서 우리는 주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은 침묵하셨고 그 거짓 대응에 대하여, 거짓에 대하여 일일이 대응하지 않았음을 봅니다. 다만 오늘 시편이 기록하고 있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거짓 증언에 대해 대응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이 거짓된 상황을 아뢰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께 아뢰는 것, 이것이 지혜자가 배워야 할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삼 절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이러한 거짓 증인, 또 거짓말로 교회를 어렵게 하거나 거짓말로 목회자를 공격하고 또 교회를 힘들게 하는 이러한 사건들이 제 목회의 삶의 자리에서도 분명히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늘 변명하고 싶고 따져 묻고 싶고 또 앞에 나가 제 결백을 스스로 증명해내고 싶은 그러한 유혹과 그러한 욕망들이 생겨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이